안녕하세요, 혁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대원전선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대원전선, 자, 사천백칠십 원까지 결국 사천 원대 완벽하게 뚫어주고 상한가까지 마감을 했다. 그죠? 제가 지난 영상 때 요때죠? 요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아직 더 남았다. 밑에서 물량을 이렇게 왕창 잡았는데 여기서 끝낼 리 없다. 자, 겨우 세 배 먹으려고 이렇게 올린 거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영상 잠깐 보시자면, 자, 이렇게 영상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볼까요? 우선 아직 계속해서 수급은 살아있습니다. 그래, 자, 우선 아직 계속 수급 살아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고가권에서요. 그죠? 추가적인 상승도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자, 자, 추가적인 상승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단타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장기적으로도 좋다고 이렇게 다 말씀드려 놨었죠. 특히나 수급 관련해가지고 이따 조금 이따 말씀드린 건데, 사모펀드가 강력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고가권에서 팔아 먹을 수밖에 없다. 그런 기회를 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역시나 그러한 수급들 고가권에서 사모펀드가 팔아제끼는 모습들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대원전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수급적인 부분, 눌림적인 부분, 대응적인 부분 전부 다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하다. 그죠? 자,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오 주, 육 주, 무려 육 주 동안 단 한 번도 음봉을 보이지 않고 미친 듯이 오른다. 자, 에이아이, 에이아이 때문에 이제 전력이 많이 부족하게 되니까 이제 구리값, 전선 관련 전기주 엄청나게 오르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완벽하게 물량을 잡아가지고 대장으로 치고 나가면서 오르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준다는 거죠. 이래서 주도주, 항상 주도주, 시황, 섹터 맞는 종목만 하라. 자, 그러한 종목이 이렇게 끼가 붙어버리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다시 한번 이런 고가를 뛰어넘었다라는 거죠. 이래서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차트에서 고가를 갱신해주는 모습은 항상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때 꼭지점 말려가지고 쭉 죽는 경우도 있으나, 자, 이런 고가권 뚫어준 다음부터 저점을 잘 지켜주고 추가적인 상승이 일어난다고 하면 여기는 물량대를 다 잡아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만 뚫어준다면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기 쉽다는 거죠. 여기에 시황적인 부분까지 같이 맞떨어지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만 잠깐 보신다 하더라도, 자, 이러한 고가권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상승 올려준 다음부터 아직 오월 초인데 이렇게 상승 보여주니까 올라가다가 좀 있으면 윗꼬리 달아주는 이런 모양 나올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봐야 될 건 뭐냐면, 즉 이렇게 윗꼬리 나온다 하더라도 밑에서 지지받아주고 나서 위아래 휩수가 굉장하죠. 즉 지지받아주고 상승, 지지받아주고 상승, 이 구간대에 먹을 폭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구간, 제가 이러한 구간들을 절대 절대적으로 놓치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 무조건 계속해서 지켜보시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 수급도 같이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이제 드디어 사모펀드가 팔아제끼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팔고 있죠. 고가권에서 지금 삼십사만 주, 사십만 주, 오늘 이십만 주 팔았습니다. 특히나 오늘 프로그램 매매가 무려 삼백만 주 가까이 매수를 했어요. 전체 오천백만 주 중에서 삼백만 주를 매수했다. 즉 위쪽에 다시 한번 팔아먹겠다. 특히나 외인들 같은 경우는 자기들 물량 이렇게 쌓아놓고 프로그램으로 말아 올리면서 잡아먹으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일도 무조건 지켜보셔야겠죠. 하지만 밑에서 정말 단 한 번의 조정 없이 쭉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는 정말 조심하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왜? 이제 네 배거든요. 네 배. 자, 천 원대에서 지금 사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론 네 배에서 다섯 배, 사 점 오 배 정도 이상은 돼야 세력들이 좀 크게 남겨 먹는데요. 중간에 한번 털어먹은 흔적이 있잖아요. 그죠? 털어먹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온 거기 때문에 네 배 정도면 지금 세력도 충분히 많이 큰 이익을 거뒀을 것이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서 털면서 설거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윤을 극대화시킬 그럴 차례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가권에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일 다시 한번 슈팅 주면서 고가권 뚫어줄 때 적당히 정리하시면서 이런 눌림 시세 나올 때를 기다리라는 거죠. 아셨죠? 좋다고 무작정 따라 들어갔다가 다시 한번 여기 물리고 손절하는데 다시 날아가고 이런 모양 다시 한번 추격 매수 또 손절, 이거 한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깡통 나니까 절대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눌려줄 때 얼마든지 눌리고 나서 큰 슈팅 줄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부터 꼭 지켜보시자 이겁니다. 아셨죠? 자, 이러한 대원전선의 기본적인 평단가, 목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자료집 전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